5월은 가족들과 지내는 달이라고 하는데 가족들과 부디 평화롭고 마음 편안한 그런 시간들을 많이 만들고 보내시길 빕니다. 요즘 우리 사회의 큰 화두 중에 하나가 국민투표입니다. 그런데 이 국민투표에 대해서 적지 않은 오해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 좀 우리 국민들이 공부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은 오래간만에 알아야 국민 노릇도 한다, 국민투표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볼까 싶습니다. 윤 당선자 측에서 국민투표 이야기가 나온 뒤에 많은 국민들이 국민투표 만능의 환상에 빠져 있는 것 같다, 그런 느낌조차 듭니다. 그렇지만 결코 국민투표는 그렇게 만능이 아니다. 이 사실부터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겠습니다. 국민투표에 관한 법률 규정을 먼저 보면 헌법 제72조에 대통령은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외교, 국방, 통일, 기타 국가 안위에 관한 중요 정책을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다고 Channel 24K에서 이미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130조에는 이제 헌법 개정안과 관련된 국민투표에 관한 규정이 있죠. 헌법 제130조 제2항입니다. 헌법 개정안은 국회가 의결한 후 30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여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의 투표와 투표자 과반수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그리고 이제 3항에는 헌법 개정안이 제2항의 찬성을 얻은 때에는 헌법 개정은 확정되며 대통령은 즉시 이를 공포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런 국민투표를 시행하는 법률로서 국민투표법이 있다고 이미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거기에 제5조와 제14조에 국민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물론 주민등록표에 의해서 등록되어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과, 문제는 재외동포의 출입국과 법적 지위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국내 거소신고대장에 등재된 재외국민, 이 사람들에 관한 법률적인 지위, 이것이 헌법과 불합치한다. 이 문제 때문에 이 국민투표법이 사실상 지금 현재 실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법률이 개정되지 않으면 이 법을 적용해서 국민투표를 시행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 얘기는 이미 지난번 이제 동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거를 가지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국민투표 시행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나오니까 국민의힘 쪽에서 무슨 소리냐 뭐 발끈하고 나왔지만, 사실상으로 이 법에 정한 투표를 하려면 투표인 명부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투표인 명부를 누구를 대상으로 할 것이냐, 이 문제가 법적으로 해결이 안 됐는데 투표인 명부 작성을 못하는 투표라는 걸 할 수가 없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이 법을 개정하지 않는 한, 국회에서 개정하지 않는 한 국민투표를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실시할 수 없다는 선관위의 주장은 옳습니다. 일부에서 헌법이 상위법이고 이 국민투표법은 하위법인데 하위법의 규정 때문에 상위법을 시행 못하느냐 뭐 이런 이제 법률적 논쟁을 내세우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투표인 명부를 그럼 작성할 수 없는, 아무리 상위법의 규정이 있다고 할지라도 투표인 명부를 작성할 수 없는 투표를 할 수 없다라는 것은 당연한 이치지요. 그리고 또 하나, 시중에서 지금 이제 국민투표를 통해서 국회 해산을 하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민주당이라는 정당을 해산을 시키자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이야기들은 현행 우리나라 헌법제도 하에서 가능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 이것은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국회 해산의 경우에 우리 헌법은 대통령 중심제를 채택을 하고 있죠. 우리는 헌법상. 그런데 이 대통령 중심제에서 국회 해산에 관한 규정을 만든 사례는 다른 나라의 경우에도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헌법상에 누군가가 국회를 해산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기관, 그것이 국민이 됐건 대통령이 됐건 거기에 관한 규정이 없습니다. 또한 국회라는 것은 민주주의 제도를 우리가 채택하고 있는 한 국가를 구성하는 구성 요소의 하나입니다. 그 국가 구성 요소 자체를 없애버린다는 것, 그런 일을 하려면 헌법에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없이는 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할 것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국회를 해산한다든지 하는 것은 국민투표의 대상으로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정당의 해산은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통해서만 가능하도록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헌법 제111조에는 이제 헌법재판소의 권한에 관해서 이제 열거를 하고 있는데요. 법원의 제청에 의한 법률의 위헌 여부의 심판, 그리고 탄핵의 심판, 정당의 해산 심판, 국가기관 상호간, 국가기관과 지방자치단체 간, 지방자치단체 상호간의 권한쟁의에 관한 심판, 법률이 정하는 헌법소원에 관한 심판을 하는 곳이 헌법재판소입니다. 따라서 검수완박에 관련된 법률들, 이 법률에 대해서 위헌 여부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것은 헌법재판소의 고유 권한이라고 봐야 하는 것이 헌법상 당연한 해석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왜 법률 전문가들이 그렇게 많은 윤석열 당선자 측에서는 국민투표 얘기를 그렇게 쉽게 꺼냈느냐? 물론 국민투표는 여러 가지 경우를 내세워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요. 채널 24K에서도 그렇게 제안을 했었습니다. 앞의 동영상에서. 어떻게 하느냐? 이러한 법률의 위헌 판결을 헌법재판소로부터 받아내기 위해서 국민투표를 통해서 국민의 의사가 무엇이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행위를 할 수 있다면, 그러면 헌법재판소도 그러한 국민의 의사를 벗어나서 판결을 할 수는 없겠지요. 이러한 사례를 우리는 먼저 경험한 것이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국민의 의사의 범위 내에서 판결하는 사례가 전례가 있지요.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판결의 사례를 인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판결문 전문이 A4지로 89장이나 되고, 그래서 그 전체를 여기에 인용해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그 89페이지 중에 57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이 있습니다. 위와 같이 피청구인은 자신의 헌법과 법률 위배 행위에 대하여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자 하는 노력을 하는 대신 국민을 상대로 진실성 없는 사과를 하고 국민에게 한 약속도 지키지 않았다. 이 소추 사유와 관련하여 피청구인의 이러한 언행을 보면 피청구인의 헌법 수호 의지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는다. 이상과 같은 사정을 종합하여 보면 피청구인의 이 사건 헌법과 법률 위배 행위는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행위로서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법 위배 행위라고 봐야 한다. 그렇다면 피청구인의 법 위배 행위가 헌법 질서에 미치게 된 부정적 영향과 파급 효과가 중대하므로 국민으로부터 직접 민주적 정당성을 부여받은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 수호의 이익이 대통령 파면에 이르는 국가적 손실을 압도할 정도로 크다고 인정된다. 이 판결문의 내용이 뜻하는 것은 국민의 의사에 반하는 행위를 했기 때문에, 그것을 위배한 행위를 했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위헌적 행위를 했다라고 판단했다는 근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국민투표를 통해서 국민의 의사를 명백하게 보여주면 그것에 반하는 규정인 것이 분명한 검수완박에 관련된 법률들이 위헌이라고 결정해야 된다는 그런 헌재의 판단을 얻어내는 것이 어렵지 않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 만일에 이렇게 국민의 의사를 전달하는 정도의 범위에 그치지 않고 검수완박에 관련된 법률들이 위헌이다, 아니다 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국민투표에 붙이게 된다면 그러한 결정이 어떻게 나든 그것은 국민들에게 국민투표를 통해서 직접 물을 수 있는 국민투표 사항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아야 할 것이고, 그러한 결과의 법률적인 효과는 하나의 여론조사에 지나지 않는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더욱이 이러한 검수완박에 관련된 법률이 이미 절차를 다 거쳐서 법률로 성립이 되고 난 다음이라면 그 상태에서 국민투표를 통해서 이를 무효화한다는 것은 헌법상 규정이 없어서 그 자체가 위헌적인 행위가 된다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결국 그럼 국민투표를 통해서 헌재를 어떻게 그럼 압박하라는 얘기냐. 이건 이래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된다면 어떡하라고. 결국 국민투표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검수완박에 해당하는 법률의 개정을 통해서 발생하는 대국민적인 피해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그런 정책적인 과제를 선택을 해서 그 정책적인 과제를 국민투표에 붙이는 그러한 형식을 취해야 할 것이고, 거기서 얻어진 결과를 검수완박의 위헌성을 다투는 헌법재판의 청구 사유로 사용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헌법재판을 청구하는 과정과 병행을 해서 이 개정 법률로 인해서 현실적으로 발생하게 될, 앞으로 발생하겠죠 당연히, 그런 위헌적인 다수의 사례를 들어서 계속적으로 여러 건의 위헌 소송을 제기하고 꾸준하게 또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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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헌 판단의 주요 근거의 하나로 활용을 한다면 아무리 지금 파벌화해 있는 헌재의 심판관들의 현실을 감안을 한다고 하더라도 헌재의 위헌 판결을 받아내는 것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닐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약을 하자면 막바로 국민투표에다가 이것이 검수완박에 해당하는 법령의 개정이 위헌이냐 아니냐 물어봤자 그것을 헌법적 요건을 구성할 수도 없고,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직접적인 위헌 청구 소송의 요건이 되지도 않으니까 현실적으로 발생하는 피해, 또 발생할 수 있는 피해, 이것을 입증을 해서 그 중에 중요한 정책 하나를 국민투표에 부의하고, 그리고 검찰이 활동을 하면서 발생하는 현실적인 위헌적인 피해, 그것들에 관해서 지속적으로 위헌 소송을 제기함으로써 헌법재판소의 파벌적인 판단을 차단할 수 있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함으로 해서 이 검수완박의 위헌성을 주장하는 국민들 측의 바람과 부합하는 헌법재판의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이 검수완박 입법에 관한 위헌투쟁에 있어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이것은 그냥 그렇게 서두른다고 되는 법률적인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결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루가 급하다라는 식으로 서둘러야 할 이유도 없고, 또 얼마간의 시간이 경과한다고 그래서 이러한 투쟁이 무력화되는 것도 아니라는 것, 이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겁니다. 이 개정 법률의 위헌성을 다투는 측에서 해야 할 일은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얻어내기 위해서 가장 논리적으로 완벽한 준비가 무엇이냐, 그것에 전념해야 되고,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완벽한 논리로 헌법재판소를 압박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지금 현행의 법을 가지고 현실적으로 대한민국의 검찰은 현재 개정된 법률을 가지고도 몇 개월에 걸친 기간 내에 이러한 헌법재판에 부의할 수 있는, 헌법재판을 청구할 수 있는 그러한 국민의 현실적인 피해 사례, 위헌적 피해 사례를 입증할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경과된 뒤에도 이러한 위헌 투쟁은 계속할 수 있는 것이지요. 날뛰는 야수를 잡는 데에는 침착한 전술과 전략만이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것. 이러한 반헌법적 시도를 차단하고자 노력하는 국민들이 가슴에 새기지 않으면 안 되는 법률적 지식에 해당한다고 할 것입니다.